마녀 따위 단칼에! 용도 내 앞에선 꼼짝 못했지.
내 이름은 다크플레임 마스터. 어둠의 불꽃에 휩싸여 죽어라!
결과보다 이 순간순간이 제겐 중요하답니다.
이봐라, 아스트레. 혹시 그때 기억나? <laughs> 맞다. 너 죽었었지. 내가 죽였지.
매일매일 신나게 놀 거야. 또 넘어져 버렸다.
꿀벌처럼 춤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. 정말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 잘 봐봐.
나 좀 위험 있지? 뭐? 아니라고?
야, 건포도. 그까짓 오디션에 좀 합격했다고 괜히 잘난 척하지 마.
망치를 들었다고 망치진 않아. <laughs>
세균맨 당장 그만둬! 신기별은 내가 지키겠어!
쿠키로 태어났으면 일을 해야지. 먹은 만큼 일하자. 으쌰!
관리요원 양수연이에요. 잘 부탁드릴게요. 아, 겨우 직접 얼굴을 마주보고 인사드리게 됐네요.
혼자 있는 건 무서워.
밤, 나하고 한 가지 내기하자. 내 초록 4월과 너의 검은 3월을 걸고 말이야.